전동지우개로 좀 지워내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안녕하세요. 컬러랑의 살찐양입니다. 20강이 수요일날 끝나고 오늘 금요일입니다. 뭔가 안 올리면 허전해서 <laughs> 복습할 수 있는 것들로 가지고 왔는데요. 요런 사진들 많이 찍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민속촌에 갔을 때 찍어둔 사진인데요. 요 강? 냇가? 네, 냇가치고는 넓었는데요. 요 반대편에서 찍으면서 이제 앞쪽 나무가 어두워지는 부분도 있고 이 반대편으로 보여지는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20강에서 그간 연습했던 나무들의 총 복습 형태입니다. 멀리 있는 형태여서 나뭇잎의 크기가 매우 작고 앞에 이렇게 늘어지는 요 나무들이 여기도 있는데요. 지금 안 보입니다. 그래서 특징적인 부분이 있어서 요거는 이제 그동안에 연습하셨던 짧게 쓰는 선, 길이가 점점 짧았다가 점점 커지는 선들의 무한반복 연습입니다. 네, 나무가 여러 그루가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요 앞에 가만히 보시면 요 앞, 요거 앞에까지 나무입니다. 여기까지. 그 다음에 요 뒤에도 큰 나무들이 있어서 초록색을 조금씩 다르게 해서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 그리고 이제 요 뒤쪽 같은 경우에는 보라색이라든지 파란색을 함께 사용하시면서 조금 뒤로 물러나는 느낌을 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물 그리실 때에 수직 수평선을 교차하시면서 물의 느낌도 표현하시고 그다음에 비춰지는 느낌까지 표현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꽤 오래 걸려서 미리 조금 이제 그려두었습니다. 저도 계속 그 짧은 선을 막 반복적으로 계속 그리는 선들의 연습이었습니다. 총정리 같은 연습. 네, 물론 매우 어려운 총정리였습니다. 제가 지금 이번에 사용할 색연필은 마르코 르누와르 색연필입니다. 120색에 굉장히 좀 진한 초록색 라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거보다 더 많이 사용했는데요. 여기 물에서 사용한 색들, 그다음에 이쪽 부분에 보여지는 것들, 색감들을 진한 색으로, 진한 초록색과 진한 갈색을 활용해서 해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이렇게 97번으로 매우 진한 색 초록색이 들어있는데요. 진한 색 초록색 찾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 97번은 파란빛이 많이 도는 초록색이고요. 요거는 312번이네요. 얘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조금 부드럽습니다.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어서 좀 연두색이라든지 올리브 그린 계열의 초록색을 사용하셨다면 요 312번 색깔도 오히려 잘 어울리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곳곳에 지금 사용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이제 나무는 갈색인데요. 거의 검정에 가깝게 조금 진하게 하셔서 앞쪽 확 역광의 나무들을 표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49번입니다.
조금 더 진한 색까지 사용하자면 제가 83번까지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49, 요거는 83번입니다. 색연필을 돌리시면서 사용을 해보시고요. 야외에 나갈 일들이 종종 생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풍경들을 촬영해 두셨다가 연습 삼아서 일부분만 그려보셔도 좋고, 좀 긴 호흡으로 천천히 그냥 한번 도전을 해보자 이런 느낌으로 그려보셔도 좋습니다. 여기 이제 초록색 잎들을 그릴 예정이어서 조금 비워두고 여기를 일단 흰색으로 비워두겠습니다. 짧은 선들을 반복적으로 사용을 해보시면 좋고요. 그래서 요 이제 앞쪽으로 보이는 요 나무를 그릴까 말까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냥 한번 해보자. 요게 이제 전체 풍경을 좀 답답하게 만들 수도 있고, 또는 그냥 찍을 때의 시점 그대로가 반영이 되면서 반대편에서 요 풍경을 좀 바라보면서 요 안쪽이 아늑해 보이는 효과를 내줄 수도 있는, 이거는 조금 위험한 선택이기는 하지만요. 그래도 일반적이지 않은 구도여서 꼭 한번 그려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곧 연휴가 시작되니까요. 그때에 한번쯤은 전체 풀 풍경을 그동안 연습하셨던 것들을 모두 다 동원하셔가지고 풀 풍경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97번 먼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쪽으로 이제 이렇게 늘어져 있는 잎들도 있었고요. 가지도 내려와 있어서 그것도 마저 해야겠네요. 색연필 돌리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조금 힘을 주세요. 이제 처음 시작을 72색 정도로 무난하게 시작을 하셨다면 이제 점점 색연필 색수를 좀 늘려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제 혼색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색에 또 조금 한계가 있기 때문에요. 피락 조절이 좀 잘 되시는 것 같다, 내지는 너무 어렵다 그렇다면 조금 회사마다 색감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선호하시는 그림 스타일에 따라서 색연필을 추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조금 단단하면서도 부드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다만 조금 얇아요. 대가 조금 얇기 때문에 살짝 손이 아픈, 오래 하면은 조금 손 아픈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네, 단단한 느낌이 있어서 그래도 제가 꽉 쥐고 할 때에 그래도 힘있게 선들이 나와주어서 좋습니다.
그래서 진하게 요 이파리들의 형태가 사실 명확하지 않습니다. 빛에 굉장히 가려져 있고 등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짧게 썼다가 커졌다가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그 느낌만 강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뒤랑 너무 붙어서요. 312번으로 바꿔서도 하시고 또 약간의 보라색까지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갈색 가지들은 초록잎을 하고 나서도 충분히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위치만 잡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파리들을 그리시면서 점점 추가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게 사실 끝쪽으로 진한 색이 몰리기 때문에 여기를 그릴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처음에는 안 그려야지 했다가 결정적으로 그려야겠어 라고 마음을 바꾼 이유는 요 느티, 이렇게 늘어지는 요 느티나무 나무가 안 예쁜데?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 여기를 가려야 되겠어 이런 마음으로 이쪽에 이제 나무를 시작하게 됐는데요. 망치는 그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시작을 하셨으면 요거 조금 지워내셔서 톤을 조정하셔도 좋고 더 진한 색으로 덮으셔도 좋고 해서 시작을 하신 그림을 꼭 어떻게든 완성을 자꾸 해보셔야 한 단계 넘어서는 것처럼 발전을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 망쳤으니까 그만해야지 해서 망친 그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꼭 보관하셨다가 나중에 이어서 그리시는 것도 괜찮고 또는 조금 요소들을 추가하거나 다시 덜어내셔서 잘 표현할 수 있게끔 조정을 하셔가지고 꼭 완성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 정도 해두고 조금 색깔이 센 편이어서요. 여기에 제가 312번으로 덮고 외곽을 조정하면서 이제 모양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사실 저는 97번보다 요 312번 색깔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 굉장히 진하고 선명한 초록색이 예쁘기는 한데요. 어쩐지 그림 안에서는 또 조금 부담스러운 느낌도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딱 잘라지는 데까지 아무래도 표현을 해두셔야 여기에서부터 시작되는 잎의 느낌을 좀 더 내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끝까지 갖고 오셔야지 더 좋습니다. 이제 외곽을 사실 굉장히 비우거나 풀어내면서 그림을 많이 그렸었는데요. 여기부터 시작해서 올라가는 단면을 잘라서 표현한 거여서 이쪽에 마저 꼭 그려주셔야 좋습니다. 근데 요 이제 앞에 나무 같은 경우에 저 화이트를 이제 남겨두었는데요. 그럼 하이라이트를 그리시면서 다 덮어버리셔야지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굉장히 밝은 색, 빛을 많이 받은 느낌이 오히려 이쪽 부분에서 나올 수 있게 이쪽을 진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진한 보라색 느낌이 있습니다. 자주색보다는 조금 더 파랑에 가까운 보라에서 진한 308번 색입니다.
숲이 우거져 있고 나무가 많은 풍경에서 전체적으로 구별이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정확하게 앞에 거, 정확하게 뒤에 거. 그래서 조금 그런 느낌들도 그대로 가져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명확하게 다 얘는 앞에, 얘는 뒤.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 어려워져서요. 얘를 멀리서 관찰하시거나 또는 이제 눈을 지그시 감고 보셨을 때에 보이는 정도까지 조금 흐릿하게까지 묘사를 하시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49번이랑 83번으로 나무를 조금 진하게 질감 표현을 해두고, 아마 요 위쪽보다도 요 밑에 있는 나뭇가지들이 더 가까운 편이기 때문에요. 요 끝에를 이제 굵게 점을 찍듯이 툭툭툭 찍어 두셔야 좋습니다. 가지랑 꼭 연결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 벗어나셔가지고 쉼표를 그리듯이 해두셔도 전체 안에서 연결돼서 보기 때문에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작은 잎 정도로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꼭 가지랑 다 연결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 기억해 두셨다가 외곽을 툭툭 찍어서 꼭 그려주셔야 좋습니다.
네, 앞쪽에 있는 것까지 해두고 이제 여기 물을 표현을 하는데요. 요거를 제가 사용하면서 새롭게 발견한 색 또는 요 색의 새로운 매력을 느낀 99번 색입니다. 약간 그린빛도 있고 갈색의 느낌도 있습니다. 그래서 99번으로 그린 나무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가을이 막 시작될 때의 이파리 같은 느낌들도 있어가지고요. 이 색을 어디에다 쓸까 고민했는데 지금 물에다가 같이 써두었습니다. 요 99번 색하고 307번은 혼합해서 물 색깔, 고여있는 물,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이런 나무들이 많이 비친 느낌을 표현하는데 생각보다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진한 색인 99번 색을 먼저 이렇게 밑에다가 깔아주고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약간 지그재그로 좀 왔다 갔다 하시는 느낌. 그 다음에 나무 위치 비슷하게 지금 비춰지는 나무들을 그려야지 되기 때문에요. 그 자리들을 나중에 초록을 조금 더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사이에 비는 공간 요런 데에 이렇게 색감을 넣어두세요. 요거는 한 번에 진하게 하시기 어렵습니다. 예쁘게 색이 나오기도 어렵고요. 그래서 미리 여러 번 겹쳐서 99번 쓰고 307번 쓰고 또 다시 99번 쓰고 또 다시 307번 쓰고 이렇게 연하게 쓰시면서 여러 번 겹쳐서 만들어내는 색을 사용하셔야 좋습니다. 그래서 나무와 나무 사이 빈 공간은 조금 진하게 색이 들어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같은 경우에 밝은 연두색을 써두었습니다. 지금 요 끝부분이 비치기 때문에 여기서 빛받은 밝은 부분들도 물 안에서 찾아주셔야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하늘 색깔도 칠해 두었고요. 지그재그로 살짝 왔다 갔다 하시면서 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두고 307번을 쓰실 때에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칠했다가 다시 이렇게 이렇게 오셨다가, 그래서 물살의 느낌을 내보실 수 있게 여기 한번 깨끗한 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조금 확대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흰 공간이 자연스럽게 남기 때문에 여기를 그냥 하이라이트로 살려두시면 좋습니다. 근데 채색하다 보면은 거기까지 다 덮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전동 지우개를 이용하시거나 또는 일반 지우개를 대각선으로 잘라서 날카롭게 하셔가지고 살짝 지워내면서 물살의 하이라이트를 표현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이거 굉장히 흐름이 정적인 물이기 때문에요. 반짝이가 엄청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비춰지는 나무 느낌이어서 요 선을 그대로 이렇게 90도로 돌려서 세로로 쓰는 느낌으로 커졌다가 다시 조금 작아지셨다가 얘도 마찬가지로 좀 연하게 약한 선들로 사용을 하셔야 좋습니다. 그래야 서로 비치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색연필이 반투명한 성질이 있습니다. 밑에 쓴 색깔이 다음 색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그런 성질을 최대한 활용하셔서 여러 번 겹쳐서 사용을 하셔야 물의 느낌을 표현할 때 좋습니다. 하늘도 여기랑 똑같이 너무 새파랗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물에 비치는 거기 때문에요. 살짝 밑에 하늘색을 칠해 두시고요. 제가 하늘 하면서 써보니까 77번도 예쁘고요. 77번 색입니다. 77번 색깔도 예뻤고 15번 색도 좋았습니다. 이제 두 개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색이고요. 그래서 요 위에는 지금 77번을 많이 쓴 상태고 여기 밑에는 그 위에보다 좀 덜 진해도 덜 강해도 괜찮기 때문에 15번으로 좀 깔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물느낌이 나실까요? 오늘 영상의 목적은 이 99번과 307번의 의외의 조합으로 요 잔잔한 물을 표현하기에 좋았기에 요걸 알려드리려고 찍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두시고요. 이제 여기 빛을 많이 받는 부분들 요 안쪽에서의 조금 하이라이트를 위해서 전동 지우개로 좀 지워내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이라이트이기 때문에 너무 많지 않아도 지금 영상에서는 엄청 티가 안 나네요. 이렇게 조금 해두시고 만약에 너무 잘 안 보이신다 하시면 그 주변으로만 한 번 더 살짝 선을 넣어주시면 조금 진하게 되면서 또 잘 보이게 되고요. 은은하게도 표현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깨끗한 흰색은 그리시면서 남겨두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근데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다 보면 덮어지기 때문에 그때는 지우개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드로잉 연습할 때 선택하기 좋은 색연필입니다. 적당히 딱 단단하고 적당히 부드럽기 때문에 다양한 정물에서부터 기초 풍경까지 시작하시는 분들이 연습용으로 사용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요 그림은 마무리를 하고요. 또 다른 예쁜 색을 가지고서 새로운 그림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